약간 이런 느낌 해달랄까? 별로 없어졌어. 아, 티 위에다가 에스프레소 분쇄래요? 조합인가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오! 대박인데? 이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맛인데? 어떻게 보면 괴식이 아닌가 싶을 정도의 조합인데 참신합니다. 이게 variation이지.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그게 없네? 6mm 가이드 이런 게 없어. 그냥 빗대고 없자던데? 약간 이런 느낌 해달랄까? 약간 이런 느낌을?
오빠 골라. 근데 구렛나루가 하나도 없잖아. 안 돼.
아, 맞네. 완전 상고 쳐버리네. 어떻게 이런 느낌?
아니면 이런 느낌?
Excuse me, maybe or maybe. 아, yeah.
오빠 괜찮아. 머린 다시 자라니까. 괜찮아, 괜찮아. 유튜블럭 없애주시는데? 어떡하냐?
컨텐츠라고 남겨야지. 나 지금 심장이 굉장히 빨리 뛰기 시작했거든.
진짜?
시원하게 엄청 이상한데.
근데 오빠는 두상이 예뻐가지고, 처음 보는 스타일이야. 근데 어른들이 좋아할 스타일이야.
엄마가 되게 좋아해.
<laughs> 엄마가 되게 좋아. 내 눈엔 예뻐.
학교 친구들한테 되게 귀엽고 엄마가 되게 좋아해.
와. 어때요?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고쿤카.
블록 없어졌어. 와, 한 20년 전에 대창 이용원 아저씨 건강하시죠?
근데 괜찮은데?
제가 마산 가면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상 카페인데 머신을 쓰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 쓰는지 모르. 약간 브레빌 카페 같은 느낌의 가정용 머신을 쓰고 가정용 그라인더 같은 걸 쓰고 있어요. 신기하죠? 여기는 뭐 파는지 모르. 맛있겠다. 아, 뭐 저런 치밥 같은 거 하나 먹고 싶긴 한데 튀긴 거 지금 하나 남았거든. 저 하나만 먹고 갈까? 배 살짝 고프지 않아? 아, 예. Rice. 예. Soup. Soup one. Yes. 수프 하나랑 치밥 하나랑. 커피를 먹기 위해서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속이 좀 비어 있어가지고.
치밥 먹고 계산하는 거. เท่าไหร่ครับ? 44밧. 74, 45. <laughs> 유쾌하시네요, 할아버지.
โอเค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See you again. Thank you.
자, 일단 태국에 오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태국말을 할 줄 아는 척을 하세요. 얼마예요? How much 하지 말고 เท่าไหร่ครับ. 이게 남자는 ครับ, 여자는 ค่ะ. 이게 우리나라의 비읍 받침이 아니에요. 이게 여자는 เท่าไหร่คะ 하고 ค่ะ를 빼는 거고요. 남자는 ครับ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친절하게 한다고 เท่าไหร่ครับ 하면은 여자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เท่าไหร่ครับ 하고 끊어야 돼. ครับ이냐 ค่ะ냐. 알겠죠? 여기가 지금 우리 호텔 여긴데 드프라임 랑남 여기서 묵었는데 바로 건너편에 카페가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보니까 이렇게 망고밥 파는 데라서 약간 그냥 식당 같은 카페다 생각을 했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저 벌써 EK43 있죠? 뭐 EK43도 있고 사이펀도 있고 뭐 이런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막 이거 조형물이 되게 멋있기로 유명한 카페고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여기도 지금 이런 거 되게 비싸거든요. 이런 거 하려면 의자랑 테이블 특이하죠. 여기도 좀 특이합니다. 아, 여기가 바네요. 이거 뭐예요, 이거? 트리니티가 뭐지? 트리니티? 트리니티라고 하는 무슨 추출 도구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사이펀도 있고요. 아, 여기 쓰레기통이라고 trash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좀 간지난다. Brewing도 하는 카페 같아요. 좀 괜찮은데? 아, 이렇게 굿즈 같은 것도 진열을 해놨는데, 야, 이것도 좀 딱 괜찮네요. 딱 요만큼. 모자랑 티셔츠, 가방, 뭐 텀블러, 잔 요렇게. 좋습니다. 그럼 메뉴도 한번 볼까요? 와, 이거 멋있는데 좋아요. 빅토리아에다가 한번 볼까요? 이거 좀 잘할 것 같은데? 시그니처 시리즈가 있는데 다양하게 있습니다. 야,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오리지널. 야, 종류도 많아요. 한국보다 살짝 저렴한 편? Cold brew도 있고요. 핸드드립은 없네요? 사이펀이랑 핸드드립 있을 줄 알았는데. Excuse me, drip.
So outside.
Sold out? 아, house blend.
House blend, Lao, Brazil.
라오스?
Lao and Brazil. So medium dark.
Medium dark. 라오스 일단은 지금은 single bean이 없어서 이게 안 된다고 하니까 좀 아쉽지만은 시그니처 메뉴라든지 이런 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라오스 커피로 얼마나 보여줄 수 있을까? 뭘 먹어볼까요? 기본 메뉴들인데 What is your recommend?
You want coffee or non-coffee, right?
커피.
Coffee. With milk or no milk?
뭐든 다 괜찮은데?
I like this yuzu and coffee. Yes. Yuzu.
아, 이런 거 많이 하는 거야. 그때 이런 거 먹어봤잖아, 그지?
네.
아, 이게 박하가 말했던 약간 허브티 같은 거랑 먹는 그런 거 같은데 또 일단 그럼 이런 거 하나 먹어보고. And with milk recommend.
I like this and this.
Jordan, same ice latte, coffee with tea.
Tea?
Yes.
What kind of? 아, Thai tea.
Yes.
차노면?
ใช่
아, 특이하긴 하다.
Coffee with milk or Thai style and the top Thai crispy latte. Coconut crispy.
코코넛 크리스피 다 먹어봅시다. 이거 약간 샤키라토처럼 흔들어주는 것 같거든요.
진짜요?
Shaking?
Yes.
아, shaking 하는 거. 그러면 this one, one, and oh, for here, and this one, and 조단.
Yes, for here. Okay.
오케이. 그럼 얼마?
Order, right?
Yes, three order.
10 baht.
710.
720. Thank you. 오, 향이 되게 좋아요. 분쇄를 했을 때 향이, 오, 깜짝 놀랐는데? 뭐야, 뭐야. 라오스 거라는데? 그리고 이 조그만한 카페 직원이 5명, 5명 있어. 6명이요? 아, 이게 이렇게 좋은 머신을 쓰는데 저 정도 추출돼야 되는데 bottomless를 쓰고 있고요. 아, 잘한다니까. 이거 태국도 지금 뛰어난 바리스타들이 지금 한 5년 사이에 엄청나게 바뀌었어요. 사실 5년 전에 와서 신혼여행 왔을 때 기억해? 5년 전에 신혼여행 왔을 때 먹을 만한 커피 거의 없었지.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그지? 근데 지금 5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발전했다는 거야. 그냥 동네 앞에 나가면 이런 카페가 있어요. 태국은 터졌다. 내가 그랬죠. 나라마다 커피라는 문화는 분명히 터질 거다. 우리나라도 사실 한 7, 8년 전에 터져가지고 그때 가장 수익이 많이 났을 때고요. 지금은 이제 완전 레드오션이 됐지만 태국도 한 5년 전에 분명히 터질 거라 했는데 지금 터졌습니다. 태국은. 지금 커피라는 산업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했죠. 베트남도 분명히 터질 거예요. 필리핀도. 제가 생각하는 순서는 베트남 다음이 필리핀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와, 에스프레소 안에다가 아, tea 위에다가 에스프레소 분쇄를 해요? 굳이 저러는 이유가 있을까요? 굳이 굳이 사키소 같은 느낌인데 지금? 저러면은 풀릴 텐데 저항이 혹시 이게 저압 추출되나? 이게 머신이 뭐지?
근데 안 쓰고 레몬틀이랑 따로 쓰고.
빅토리아인데.
나 이 추출 너무 궁금한데.
어떻게 나올까요? 뭐 심지어 bottomless입니다. 안 튈까요? 안 튑니다. 저압인가요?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번역기. 뭐 신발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저 말도 안 됩니다. 같은 그라인더이기 때문에 분쇄도 조정을 중간에 안 했거든요, 분명히. Excuse me?
Yeah.
일단 먹어봅시다. 일단 추출이 좀 신기하긴 했습니다. 이게 너무 신기하잖아. 저압 추출인가요? 했는데 제대로 대답을 못했어. 일단 너무너무 시원하고 지금 여기 손님이 우리밖에 없는 게 너무 좋아요. 한번 밑에 있는 것만 빨아 먹어보겠습니다. 오렌지 시럽이 들어간 탄산수. 약간 우리나라로 따지면 오렌지 청 같은 맛이 나고요. 거기다가 샷을 넣었어요. 이게 요즘 유행한다고 하던 우리 박하 매니저가 늘 얘기하던 치앙라이에서 유행했다 했던 그런 유의 커피인 것 같습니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탄산수에다가 더치 부어 마셨던 더치 라샤워 같은 그런 느낌 날 것 같아요. 지금 먹어봤을 땐.
딱 맞네요. 더치라샤 같은 맛이고, 한편으로 보면 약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맥콜 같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커피 콜라 같은 느낌. 커콜이지, 커콜. 커콜 괜찮은데? 커콜이라고 팔아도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희한하게 이런 과일이랑 탄산수랑 만나면 그런 느낌이 나. 진짜 맥콜 같은, 특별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한국에 또 다시 유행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해볼 만한 맛이었고요. 이게 지금 제일 신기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밀어놓고요. 차노미엔 맛이 날까 아니면 그냥 아이스 라떼 맛이 날까 궁금한데 이거부터 먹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스푼을 줬어요. 오케이. 코코넛이라고 하는데, 코코넛을 말린 거 있잖아. 그걸 빻아가지고 튀겼어. 와, 맛있는데요? 맛있다. 과자 같다. 밑에 거는 샤케라또를 한 것 같은데 섞어 먹을게요. 약간 지금 먹지 않았지만 내 느낌에 딱 그 맛 날 것 같은데 콘프라이트 맛 이렇게 떠먹으니까 커피 맛 나는 아이스 라떼에다가 많이 안 달아요. 약간 달달하고 토스트 뿌려놓은 듯한 그런 맛입니다. Great 맛. 이거 괜찮은데? 우리 약간 달달한 아이스 라떼 위에다가 토스트 뿌려주면 이런 딱 똑같은 맛 날 것 같은데 콘프라이트를 뿌려가지고 콘프라떼로 팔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이런 데서 난 영감을 얻지. 신메뉴에 대한 영감. 요걸 응용해서 콘프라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걸 응용해서 커콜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냥 다 밸런스 괜찮습니다. 아, 이거 맛있는데 배고플 때 먹으면 딱인 것 같은데요. 일단 밑에 있는 우유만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뭐 아무 향도 없는 그냥 달달한 우유입니다. 차노미엔 맛이 더 강할까 아니면 커피 맛이 더 강할까, 추출을 같이 하는 게 진짜 신기하긴 한데, 색깔은 꼭 차노미엔 색깔인데 살짝 갈색이 나는 차노미엔. 네모난 잔은 여러분 예쁘지만 잘 섞이지가 않습니다. 예쁘기만 한 잔은 이게 돌아가지도 않아요. 먹어볼게요. 오! 대박인데? 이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맛인데? 오! 와, 이거 뭐야? 차노미엔 맛이 많이 날까 커피 맛이 많이 날까를 고민을 했는데 커피가 이겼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차노미엔이 이긴 것 같고 밀크티 맛이랑 커피 맛이 같이 나요. 근데 굉장히 이질감이 없이 그냥 하나가 됐어. 그냥 퓨전으로 따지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완벽하게 딱 퓨전이 성공한 느낌. 퓨전 알죠? <laughs> 몰라? 미치겠다 진짜. 퓨전에 성공한 느낌. 타이티랑 커피가 완벽하게 하나가 됐어. 이거 조리퐁 맛이 겁나 강하게 납니다. 이거 왜, 나는 이게 왜 이렇게 맛있지 이게? 와, 커피를 먹을까 밀크티를 먹을까 막 고민할 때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조리퐁 맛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보니까 조리퐁 맛으로. 아무튼 지금 태국에 와서 방콕 카페들 돌아보면서 느끼는 거는 참신합니다. 이 variation 메뉴들도 굉장히 고정관념을 넘어선 그런 mix 메뉴들이 나와요. 차노미엔이랑 커피라니, 코코넛을 튀겼다니. 굉장히 참신한 거를 갖다 집어넣고 어떻게 보면 괴식이 아닌가 싶을 정도의 조합인데 맛있는 걸 찾아냈어. 이게 variation이지. 하나의 교훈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시도해 볼 만한 것들 좀 보이고, 이거 진짜 너무 참신해서 맛있어서 호불호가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 거의 조리퐁 우유 맛인데 좀 담백해요, 굉장히. 어쨌든 우리들도 조금 이참에 고정관념을 버리고 여러 가지 방법의 variation을 좀 도전해 본다면 한국에 있는 카페들도 좀 이런 좀 참신한 메뉴들이 곳곳에 좀 나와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커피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망고스틴 1kg에.
3kg, 3kg에 200. 정말.
1 kilo half.
이거는 고르실 때 너무 큰 거 고르.
네.
여기 지금 근데 여기 지금 다 상태가 좋아요.
네.
사이즈가 코리아. 아, 사이즈가 너무 크면 안에 씨가 많아요.
코리아. <laughs>
그러면 먹을 게 없어요. 지금 요 사이즈가 지금 딱 좋거든요. 그리고 만졌을 때 딱딱하면 거의 썩었어요.
오.
말랑말랑해야지 잘 까지고.
그렇구나.
근데 우리 어차피 많이 못 먹어가지고.
사장님 좋은 거 골라주고 계세요.
거의 다 먹을 수 있겠지? 사실 요거는 껍질이 거의 반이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3kg 200바트면 8,000원이죠.
8,000원.
조금 다.
무비 주몽.
주몽?
무비.
응.
코리아.
코리아.
주몽.
주몽.
감사합니다.